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대장간 주인 플리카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건 음주 우즈이 텐겐의 보석 박힌 서클렛입니다. 네, 세 개 버전 싹 다 만들 거예요. 도면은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. 에이포지 한 장 컷 나는 흔치 않은 아이템이네요. 완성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. 도면 그대로 잘라온 다음에 깔짝깔짝 접어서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. 슬쩍 접고 붙이고 별거 없어요. 자르는 게 별거지. 다음 것도 본드 발라서 붙여주면 간단하죠? 나머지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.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걸 규타로가 <laughs> 보석이 대충 이렇게 붙을 테니까 칼자국은 이렇게 날 거고, 샤프로 대충 그려준 다음에 치수 확인 좀 하고 칼집을 내서 종이를 벗겨줍니다. 됐으니까 이거 붙여주고 작은 보석들도 한 다음에 다른 서클렛에 쓸 것도 해야 되는데 과거 버전은 보석이 한 개씩 적어요. 개꿀. 이러면 보석 다 끝났고 서클렛 판때기를 잘 나와서 뒷면에 칼집 낸 다음 접어주고 보석들 가지고 와서 적당히 위치 잡고 샤프 대고 그려서 위치 표시해줍니다. 얘도 가져와서 위치 잡고 칼자국 둘이 맞춰줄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칼집 내고 뜯고 뭐하고 하려고 했는데 대충 보석 안쪽에다가 마스킹 테이프 좀 붙여줍니다. 얘네는 작으니까 대고 자른 걸로. 이거면 됐을 테니까 도색하고 올게요. 스프레이는 뿌렸고 서클렛이 좀 두툼해야 돼요. 그 두툼함을 해결해줄 재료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때기랑 똑같은 모양으로 흰색 오티 에바폼을 잘라왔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칸칸이 아예 잘라왔어요. 하드보드지처럼 접거나 꺾는 게 안되기 때문에 붙이는 면 자체에 각을 만들어줘야 합니다. 선 따라서 이렇게 잘라주면 붙였을 때 각이 생기겠죠? 양쪽 면을 다 잘라줬을 때 제가 원하는 각이 나올 겁니다. 나머지 두 개도 똑같이 해주면 이런 결과물이 나와요. 계속해서 과거 버전 서클렛의 끈을 만들어주겠습니다. 보라색 펠트지 삼 점 오 센티미터 폭으로 잘라왔고요. 뒤에 매듭이 달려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묶는지 모르겠으니까 대충 모양만 따라해 보겠습니다. 폭 오 센티미터에 길이 이십이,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와서 대충 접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하면 비슷하지 않을까요? 접은 다음에 안에 본드 살짝 떨궈서 붙여주고, 어, 바깥까지 새어나오면 안 되는데 적당히 구겨지게 접어주고 붙인 다음에 꼭다리도 접어서 넘기고 이러면 좀 비슷하지 않나. 난 비슷한 것 같아요. 반대쪽도 같은 식으로 하고 모양이랑 맞게 적당적당히 잘라내주면 비슷하게 됐죠? 되, 됐겠지? <laughs> 제발 비슷하다고 해주세요. <laughs> 어쨌든 된 걸로 치고 끈 중간에다가 붙여주도록 할게요. 아니 근데 왜 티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지? 이제 보석 붙이면 되겠네요. 도색한 것들 다 들고 와서 붙여주도록 할게요. 글루건 예열 좀 해놓고 보석 안쪽에 쭉 짜고 위치 적당히 맞춰서 올려놓고 식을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마스킹 굳이 해야 됐나 할 수 있는데 판때기 위에 뿌린 스프레이만 붙어가지고 붙여놨던 게 떨어진 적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기로 했습니다. 아무튼 보석 다 붙여준 다음에 에바폼도 붙여주겠습니다. 단순하게 생겼으니까 모양만 맞춰가지고 붙여주면 됩니다.
양 끝은 안 붙이고 남겨둘게요. 이거 만들어서 붙여야 됩니다. 칼라 구슬이랑 낚싯줄로 만들게요. 이것도 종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만들까 했는데 아, 더는 안 돼. 이걸로 할 거예요. 파란색 계열 구슬들만 골라 빼서 낚싯줄 끝부분을 묶어준 다음에 한 번 더 묶고 엮어주고 아까 안 붙인 여기다가 한꺼번에 붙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면 얘도 됐고 머리 둘레 맞춰서 하얀 고무줄만 몇 겹 붙이겠습니다. 아까 만든 펠트지 머리끈을 붙이면 서클렛들 전부 완성입니다. 머리통에 끼우는 거라 일어나서 보고 그런 건 모자이크 하지 뭐. 일부러 얼굴 쪽 찌는 건 좀 부끄럽네요. 이런 거 모자이크 하려면 진짜 고생 오지게 할 텐데 큰일 났구만 이거. 다음부터는 머리 모형이라도 만들어 놓던가 해야겠네요. 앞으로도 머리 좀 만들 일이 있긴 있을 테니. 이건 이렇고 칼빵 아니 낫빵 맞으면서 망가진 게 이거. 닌자 시절 쓰던 서클렛은 이거. 매듭이 괜찮게 보이기를 바랍니다. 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플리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